안녕하세요. 저희는 패션 트렌드를 소개하는 시스입니다.
쇼유스타일 자, 윤주씨, 저희 이번 미션은 대체 어떤 미션이죠?
이번 미션은 가을하면 떠오르는 패턴 뭐가 있죠?
가을하면 체크 패턴이죠.
그쵸. 체크 패턴을 활용한 두 가지 스타일링을 15분 동안 연출하는 겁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가시죠!
윤주씨, 지금 저희가 어디에 와 있죠?
에이랜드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에이랜드 3층에는 여성 캐주얼을 다량 보유하고 있는 층인데요. 오늘은 융팀,
융팀으로 나눠서 대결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저희가 진행할 두 가지 체크 패턴 스타일링 기대해주세요. 그럼
기대해주세요.
진짜 체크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laughs> 그쵸?
그니까.
가방부터 해가지고 이런 자켓 같은 것도 굉장히 따뜻하게 나왔어요.
그니까.
되게 귀엽지 않아요?
귀엽다. 여러분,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분명 에이랜드에서 찍기로 왔잖아요.
에이랜드가 촬영이 아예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아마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게 바로 리얼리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렇겠죠?
우리가 지금 다른 매장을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나갑시다.
Good good. 저희는 지금 새로운 편집샵을 찾아서 열심히 이동 중이에요.
떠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안타깝게도 에이랜드에서 촬영을 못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홍대에 있는 한 편집 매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 매장이 지금 뉴트럴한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선 어떤 스타일링을 할 거냐?
저희는 2019 F/W 데이트 스타일링 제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배틀 시간은 얼마나 되죠?
지금 10분밖에 안 되고 진짜로 10분밖에 없어서 지금 빨리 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평소 데이트하실 때 어떤 스타일로 입으시죠?
평소 데이트할 때 좀 데이트니까 사랑스럽게
사랑스럽게? 그럼 오늘도 사랑스럽게 가시나요?
사랑스럽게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울 때 이렇게 크롭 접어 입으면 롤업해서 입으면
그쵸? 지금 두 분이 만났습니다.
그치?
좋아, 좋아, 좋아. 내 경쟁자야.
이런 브라운 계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10분 안에 제일 최선의 코디를.
지금 이런 디테일이 잡힌 블라우스 굉장히 많은데 <laughs> 예쁜 것 같죠?
네네. 네.
예쁜 것 같죠? 그쵸?
네, 예뻐요.
<laughs> 이런 후드 달린 니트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지금 이제 옷을 소개하다가 코디를 못하게 생겼어요. 빨리 해주세요.
네, 이런 크롭된 셔츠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laughs> 뒤에 지금 윤지 씨 있고요. <laughs>
레더 자켓, 뭐 레더 셔츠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그쵸. 가을에 또 레더를 입어줘야죠.
또 레더 하나 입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안쪽으로 이동해볼게요.
이것도 이쁜데?
이것도 귀여운데? 근데 이게 뭔가 색감이 좀 더 따뜻한 느낌이라서 네, 이 색깔이 좀 더 따뜻해.
이게?
이거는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인데.
아니야, 근데 이게 또 내 얼굴에 되면 달라질 것 같아.
그렇지. 언니가 약간 쿨 톤이니까 화사한 느낌이 있어. 둘 다 괜찮은데?
그럼 볼래. 야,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
어떤 거? 이 흰 아이? 근데 흰 게 뭔가 좀 더 깔끔한 느낌은 있다.
이 흰아이. 요 놈으로.
얘도 괜찮은데? 이놈도 킵.
이 놈으로 킵.
이놈으로 킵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우터 하나 고르신 건가요?
아우터 아니고 셔츠인데 잠시만요.
아, 셔츠예요?
고민이 너무 돼요.
네.
저쪽으로 이동을 먼저 할게요.
네.
이런 부츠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웨스턴 스타일로 나온 숏부츠.
오, 네.
귀엽죠?
그래서 착장을 빨리 해주세요.
일단 한번 챙겨볼게요. <laughs> 알겠어요? 그럼 약간 하의를 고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레더 셔츠보다 저 셔링 잡힌 아이템이 괜찮나요? 어떤가요?
제 취향은 셔링이지만.
그렇다면 <laughs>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네네. 좋아요.
이런 셔링이 들어간 레더 스커트는 너무 핫한가요?
아니요, 너무 제 취향인데, 오늘 한번 그렇게 입어볼까요?
그러면 약간 상의 컬러를 조금 더 밝은 약간 요거랑 매치하면 예쁠 것 같거든요? 매치하면 귀여울 것 같아요.
예쁜데?
괜찮은가요?
지금 5분 경과했습니다.
5분 경과했다고요? Oh my god.
5분 경과했어요, 5분. 이건 그나마 노란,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아. 이게 색감을 못 담는데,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디테일이 살아있어.
네. 요즘 이런 트임 있는 옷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사랑스러움 지금 데님밖에 없어. 어때?
좀 더 이런 넓은 와이드한 핏의 데님이 이런 컬러랑 했을 때 사랑스러운데?
근데 여기 다 잘 어울려.
너무 괜찮은데? 뭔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약간 하이 웨이스트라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컬러가 좀 고민인데 이 두 개 중에 어떤 게 좀 아무래도 좀 이게 가볍게 괜찮지 않을까.
네. 전 웨스턴이 좋아요. 아, 화이트?
웨스턴 자체가 좋다 이거죠?
그쵸.
가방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도 있고
여기 되게 액세서리도 예쁘네.
뭔가 이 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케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2분 남았어, 2분. 2분 남았어, 2분.
저는 그럼 한번 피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봐봐.
한번 보자.
나 이제 결정장애 왔어. 골라줘.
나는 이 데님이랑 이 노랑이.
응. 응, 노랑이?
나 이게 딱 언니랑 사랑스러워 너무 잘 어울려.
그치?
언니 옷 떨어졌다.
그러면은 위에 니트류를 니트 가디건으로 골라볼까?
니트?
아우터로? 가 많이 안 나왔어.
아니면은 얘는 아우터 없이 이렇게 입고 요즘 그렇게 날씨가 춥지 않으니까 이렇게 가고, 그리고 이 노란 아이의 가디건을 한번 찾아보자. 이 코트 귀여운데?
이거 귀엽다.
이 코트랑 이 연청이랑 노랑이랑 딱 입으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
그쵸.
네, 이 코트로 한번 픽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시간이 지금 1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피팅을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빨리 빨리.
이걸로 go go.
좋아요.
허리 벨트도 있네.
뒤에 세일러 스타일이야.
헉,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정말로 사랑스러운 스타일.
이걸로 가자.
오케이.
피팅하러 go go.
저기요, 지민씨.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빨리 나오셔야 돼요.
지금 나갈게요.
30초 남았습니다.
나가요?
30초.
네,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빨리. 자, 이제 나와주세요.
저는 올가을 약간 데이트룩 스타일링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조금 더 여성스럽지만 감각적인 그런 레더 스커트에 셔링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또 요즘 되게 트렌디한 이런 셔링이 잡힌 블라우스와 함께 코디를 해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네. 네. 딱 가을에 어울리는 시크한, 약간 French chic look이네요.
가을에 어울리는 시크하면서 feminine한 룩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네.
저는 조금 더 영한 느낌보다는 성숙한 그런 데이트룩을 완성을 했고요.
성숙한.
윤지씨, 다 되셨나요?
네.
저희 지금 30초 남아서 30초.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아, 네. 헉,
어때요?
너무 상큼한데?
이건 우린 약간 사랑스러운 포인트이기 때문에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치. 그 룩, 언니의 초이스한 룩으로 한번 소개해줘.
유행하는 와이드 팬츠로
네, 와이드 팬츠. 연청의 사랑스러운 컬러.
컬러감을 전체적으로 소프트하게 해가지고 위에는 옐로우 컬러로 화사하게 하지만 여기 그레이로 한번 쫙 죽여주는 <laughs> 룩입니다.
그 디테일.
디테일 너무 귀엽죠?
소매 디테일. 너무 귀엽지 않나?
난리 나죠, 여기.
이런 또 디테일을 포기하지 않는.
디테일. 그럼. 디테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치. 그리고 뒤에 이제 세일러 카라가 또 상큼하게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사랑스러워.
뒤에 세일러 카라가 사랑스러움을 이렇게 강조해주고.
그리고 밑에 코트가 슬릿이 있어, 밑에.
저희가 너무 우여곡절 끝에 이런 홍대의 한 편집샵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끝에 편집샵에서 스타일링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저는 조금 더 성숙한 그런 feminine한 모던 chic look을 완성을 했고요.
저는 사랑스러운 데이트룩, 이렇게 코트를 입었음에도 세일러 칼라를 이용해서 러블리해 보일 수 있는 룩을 완성했습니다.
이런 저희 가을 스타일이 완성을 했고요. 오늘 저희 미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둘 중에 더 마음에 드는 룩 어떤 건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해야지.
민트 화이팅!
화이팅!
자, 저희가 오늘 홍대에서 진행한 F/W 데이트룩 스타일링 제안을 마치고 지금 카페에 왔는데요.
저희가 카페로 왔는데요.
오늘 윤지 씨 F/W 스타일링 제안 소감 어떠셨어요?
솔직히 변수 때문에 조금 아쉬운 게 많지만 뭔가 그 현장감을 리얼하게 담은 것 같아서 좋습니다.
저도 사실 에이랜드에서 거의 오프닝까지 다 마무리를 하고 좀 진행을 하던 중에 이게 좀 엎어진 감이 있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그만큼 더 재밌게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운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나오길 바라면서 저희 그러면 다음 미션에서 만날까요?
나오길 바라면서 다음 미션에서 또 만나요.